안녕하십니까. 3월 28일 화요일 희한수산입니다. 고기들이 지금 엄청 다채롭죠? 엄청 많습니다. 다양하게. 오늘 16척 있네요. 소형 5척, 엉망망 11척, 2100여 상자 위판 접수됐습니다. 바람 불어서 내일 조금이라 들어온 배들도 있고요. 내일 모레 뭐 들어올지는 예측하기가 힘들 듯 합니다. 갈치, 마리갈치, 오미, 뭐 민어, 자랭이, 밴댕이, 송어, 뭐 참돔 다양합니다. 쥐고기. 안녕하세요. 참돔 막 담아진 것들 여러 마리, 40마리, 50마리, 밴댕이, 송어, 달고기, 서대, 우럭, 꽃게 조금씩 나오고요. 완전 이제 배껍질이 빨개졌어요. 군평선이 딱동 새서방고기 맛있죠. 내 본 서방은 안 주고 새로운 서방 챙겨준다는 그 새서방 고기입니다. 보통 20마리짜리가 가장 큰데 고용 쪽에 크고 뒤로 숨어 있을수록 좀 작다. 실내 포장마차 이런 데서 많이 씁니다. 3마리에 25,000원씩 이렇게 안주로 많이 내죠. 가성비는 좀 떨어져요. 가격 대비 고기 양은 적은데 맛이 좋다. 아귀 부시리 같네요. 이거 농어, 횟감들, 간재미, 등태거, 가자미, 쥐고기, 삼치, 뭐 엄청 다양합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분들은 좋으실 수 있는데 사실은 파는 사람들은 굉장히 머리, 머리 아파요. <laughs> 고기가 크기도 다 들쭉날쭉하고 양도 들쭉날쭉하니까 또 사시는 분 입장에서도 한 가지가 많이 나와야 좀 저렴해질 건데 고기가 다양하니까 골라 먹는 재미는 있고 장단점이 있습니다. 간재미 배마다 딱돔이 조금씩 있네요. 달고기, 돌병어, 생선가스로 많이 쓰죠. 저렴하고 양이 많고. 참돔, 입에도 딱돔 있습니다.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40미로 담은 것들 잘 자라죠. 여성분들은 이제 손바닥만 합니다. 20미 정도는 되면 이제 크고, 20미에서도 이제 앞쪽에 것만 좀 더 많이 커요. 가자미도 좀 보이고요. 가자미 아직은 먹을만 합니다. 찬바람 불어서 좀 있으면 이제 좀 야여지죠. 아막스 있고요. 아막스, 가자미 10미, 15미, 양 많은 거. 참돔, 갈치, 풀치, 은강망 방식은 선도는 좋으나 크기가 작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중간짜리들은 지금 귀하잖아요. 손가락 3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런 것들 좀 한 상자, 두 상자 있어요. 하나, 둘, 그리고 적게 담아진 거. 귀합니다, 고기가. 입에도 가자미하고 참돔 좀 나왔네요. 참돔이 이제 이 정도가 상에 올리는 사이즈. 후라이팬에 하나 꽉 차는 거. 30미까지가 보통. 이 3개짜리 자랭이 있고요. 자랭이 잘 자란 것들. 딱돔이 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좀 잘 자라죠. 맛이 좋아요. 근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삼촌들 모이면 저거 그냥 공중분해 돼 버립니다. 대가리가 그냥 없어져 버려요. 대가리. 어디로 갔는지 분명히 여러 마리였는데. 그러니까 생선 집안이라 생선 잘 드세요, 삼촌들이. 막 홍어 이런 거 등태고도 말려가지고 삼촌들 이제 시장에 한 번씩 오시면 엄마가 이렇게 챙겨주거든요. 아주 미소가 떠나질 않습니다. 우리 둘째 삼촌도 그러고, 큰 삼촌은 이제 중매인 하시니까 고기를 이제 원하시는 대로 뭐 여기서 사다 드시고 또 고기를 팔고 하니까요. 둘째 삼촌부터는 이제 다른 업들을 하시다 보니까 참돔, 자랭이 작은 거 쭉 있고, 마리같이 여긴 좀 있네요. 오미. 저희가 지금 큰 자랭이 큰 겁니다. 속은 저보다는 좀 작은데 그래도 평균적으로 이 친구보다는 훨씬 크다. 가격이 몇 배 차이 나요. 30미, 40미 좀 있고요. 자, 3미, 4미, 5미. 단체로 선물하기 좋습니다. 지금 선물 세트 만들고 있는데 저희가 뭐 개모임이나 단체에서 선물할 때 명절 때도 한 번씩 해보시면 수산물 선물이 또 의외로 반응이 좋습니다. 항상 뭐 귀한 분들 뭐 우리가 25만원, 30만원짜리 소고기 선물 세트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생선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의외로 반응이 좋습니다. 가보니까 20미, 이쪽에 오른쪽이 좀 크네요. 다 크면 가격이 좀 많이 나가고, 어우, 조기다. 귀한 거네요. 사이즈 차이가 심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위에 5마리 엄청 커요. 30cm 다 되는데 연어만 봐도 지금 체구가 작죠. 조금해요. 선물도 생선으로 해보시면 인기가 많다. 나막스 털미 있고 서대 작은 거, 눈볼대 금태, 조기 조금씩 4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유자망 조기배들은 금어기 들어갑니다. 생물 조기는 이제 구할 수 없고요. 우리나라에서 이 양각망 방식은 조업이 돼요. 조금씩 나오는 것들은 소량은 됩니다. 또 어종마다 틀린데 금어기 기간에도 어획량이 10%를 초과하지 않으면 그것도 위판이 돼요. 참고하십시오. 자, 자랭이, 갈치들, 갈치, 오미 그리고 띠없는 거 있습니다. 띠없는 거 있는데 이건 지금은 좀 40마리 초반이나 들어갈 것 같아요. 비쌉니다. <laughs> 가격이 사악해요. 자랭이 장것들 있고 끝에 두 상자 좀 큰 거 모아놨고요. 이제 위에 있는 씨알은 보통 이 3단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위에 마리수가 3단보다 훨씬 부족하죠. 가격은 두 개가 뭐 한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로 차이가 납니다. 차이가.
이제 크기가 틀리면 틀림에 따라서 이제 두루 쓰기가 좋아요. 잘 자란 것들은 새꼬시 드시고 좀 크다 싶으면 졸여 드시고요. 물때 금태. 요즘 올 겨울에 조기가 안 나서 이 친구가 인기가 좀 조기 대용으로 많이 쓰셔가지고 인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양이 많고 고봉으로 많아요. 붕장어 있고 가자미 사이즈별로 갑오징어 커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저번에 말씀드렸지요. 여수의 갈치 낚시들이 지금 요즘 다 갑오징어 잡아요. 지인이 가서 둘이 6마리씩 잡아왔습니다. 배 타고 3시간 나가가지고 여기서 여수까지 2시간, 배 타고 3시간 반 나가서 수심 90m 이상 되는 데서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전동릴 안 사고 가지고 릴 감아 올리다가 어깨 빠진다고 그 형님이 <laughs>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형님 돈 벌으셨습니다. 그 정도 사이즈 갑오징어면 시장에서 죽은 것도 2만원 3만원 합니다. 이제 제가 그랬는데, 달고기, 쥐고기, 백조기 제주도에서 좀 알아주죠. 상에 올린다고 들었습니다. 자, 잡어들, 아귀들은 배마다 조금씩 있고요. 전체적으로 오늘 다양하다. 가린 거 없이 고기들은 종류별로 싹 다 나왔습니다. 거뭇거뭇한 건 농어네요. 갈치하고 병어, 참돔이 그나마 좀 많고, 이제 가자미, 갑오징어, 딱돔, 안 보이던 딱돔 좀 보이고요. 자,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들어온 배들이 많아요. 어제 주말에 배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조금은 내일인데 원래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여유 있게 배들이 있는데 배들이 많이 들어왔다. 내일은 상황을 봐야 할 것 같아요. 어찌 될지 배들이 아직 안 들어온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침 오후 기온차가 심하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